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후! 짝짝짝짝짝짝짝. <laughs> 네. 네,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연말이라고 또 연초라고 잦은 모임도 있으실 거고 또 잦은 뭐 회식도 있으셨을 텐데 이제는 어, 몸 관리 좀 잘 하시고 또, 어, 앞으로 있을 이천이십삼 년을 잘 대비하시길 바랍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우리 범옹도 이제 팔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. 네. 끝나면 다시 오지 않아요. 여러분들 곁에 있을 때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. 많은 응원과 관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팔 일까지 범옹에서 열심히 공연하고 있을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범옹에서 신숙주 역할을 맡고 있는 안재영입니다. 아, 여러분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부디 좋은 일 가득하셨길 정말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어, 이천이십삼 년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제가 소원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, 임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셔야 합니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어, 범옹이 이제 일 주 남았습니다. 일월 팔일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